할렐루야, 멈출 수 없는 찬양의 기쁨. 오늘 여러분과 함께 나눌 찬양은 주의 은혜임을 이란 찬양입니다. 함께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주 나의 모습 보네, 상한 나의 맘 보시네. 주 나의 눈물 안에 홀로 울던 맘 아시네. 아멘. 주 사랑 내게 있네. 그 사랑이 날 채우네. 주 은혜 내게 있네. 그네로 날 세우네. 세상 소망 다 사라져가고 주의 사랑은 끝이 없으니 살아가는 이 모든 순간이 주 은혜임을 나는 믿네. 할렐루야, 주의 은혜를 찬양합니다. 할렐루야, 멈출 수 없는 찬양의 기쁨. 오늘 여러분과 함께 나누고 있는 찬양은 주 은혜임을 이라는 찬양입니다. 어, 벌써 가사 제목에서부터 이 찬양이 어떤 내용을 담고 있는지 우리가 기대할 수 있는 찬양인데요. 저는 오늘 이 찬양이, 왜 찬양은 곡조가 있는 기도다라는 말을 하잖아요. 오늘 이 찬양이 바로 그런 간절함과 선포가 담겨있는 곡조가 있는 기도와 같은 찬양이라고 생각합니다. 어, 우리가 하나님이 하시는 일들을 다 이해할 수 없죠. 또 하나님이 하시는 방법이 사람과 상황에 따라서 여러 가지 하나님께서 우리의 가장 베스트 웨이로, 가장 최선의 조건으로 우리에게 일하시는 하나님의 모습을 바라봅니다. 하지만 때로는 우리 마음의 상처와 견딜 수 없는 고통이 찾아오는 순간들이 우리에게 있습니다. 이러한 일로 우리는 세상에 나만 있는 것 같고 또 아무도 우리를 이해하지 못한다고 생각하고 스스로 우리를 가두어 버릴 때가 있, 어, 가두어 버리고 위축할 때가 있지요. 음, 홀로 버려진 것 같고 또 아무도 우리를 위로할 수 없다고 느껴질 때 여러분 오늘 이 찬양, 주의 은혜임을 이란 이 찬양을 함께 여러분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찬양의 가사에 보면 어, 이런 구구절절한 마음이 있어요. 주 나의 모습 보네, 상한 나의 마음을 만지시네.
주 나의 눈물 안에 홀로 울던 나를 아신다. 아멘. 아, 주님이 언제나 나와 함께 하신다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아, 우리가 평안함이 있을 때, 우리가 모든 일이 잘 풀려가고 있을 때, 어, 그때는 우리가 어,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시니 아, 나는 문제 없어 할렐루야라고 고백을 하지만, 정말 진, 우리가 하나님이 필요한 그 순간 왜 나만 혼자 있는 것 같고 아무도 나와 함께 이 싸움을 싸우고 있지 않는다는, 또 주님을 찾을 수 없는 그런 절망감에 빠질 때가 있습니다. 여러분, 주님이 여러분과 함께 하신다는 것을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주님이 내 마음의 상황을 아시고 상한 그 내 마음을 보시는 분이시라는 것. 이 찬양의 가사에 보면요, 내 자신과 또 사랑과 은혜를 베푸시는 분이라는 것을 기억하는 것. 하나님은 우리에게 사랑으로 채우시고 그 은혜로 우리를 맞아주시는 분이시라는 것. 우리 주님이 언제나 변치 않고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것을 기억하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원합니다. 후반부의 가사에, 가사에 이런 것이 있어요. 세상 소망이 다 사라져가도 주의 사랑은 끝이 없으니 사랑하는 모든 이 모든 순간이 주의 은혜임을 기억하리라. 예, 그렇습니다. 어, 주님께서 시험받는 나를 능히 도우시고 상하고 찢겨진 내 마음을 가장 잘 아시는 분이시기에 비로소 그럴 때에 우리가 그분께 나아가서 위로를 받고 이 가사처럼 세상 소망이 아닌 변치 않는 주님의 사랑을 은혜로 아멘으로 화답하면서 선포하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소원합니다. 오늘 주의 은혜임을 곡조가 있는 기도와 같은 이 찬양 함께 부르면서 변치 않는 그 주님, 그 주님을 붙잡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그런 마음으로, 우리 기도하는 마음으로 우리의 마음을 주 앞에 올려드리면서 함께 찬양했으면 좋겠습니다. 주 나의 모습 보네, 상한 나의 맘 보시네. 주 나의 눈물 안에 홀로 울던 날 아시네. 주 사랑 내게 있네. 그 사랑이 날 채우네. 주 은혜 내게 있네. 그 은혜로 날 세우네. 세상 소망 다 사라져가도 주의 사랑은 끝이 없으니 살아가는 이 모든 순간이 주 은혜임을 나는 믿네. 세상 소망 다 사라져가도 주의 사랑은 끝이 없으니 살아가는 이 모든 순간이 주 은혜임을 나는 믿네. 할렐루야. 이 시간 함께 우리 기도할 때에 첫 번째로 하나님, 시험 가운데 우리가 홀로 있지 아니하고 주님과 함께함을 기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두 번째로 나의 도움 되시고 나의 모든 것 되시는 주님을 의지하고 매일매일 주님을 바라보는 믿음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세 번째로 소외되고 어려움에 처한 우리 교우들을 주님 기억하시고 위로하여 주시옵시고 우리 가운데 사랑의 공동체 광성교회 되게 해달라고 이 시간 함께 주여 외치면서 함께 기도하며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시험 가운데 우리가 홀로 있지 아니하고 주님이 나와 함께 계신다는 그 믿음 가운데 우리가 거하여서 날마다 주의 은혜임을 선포케 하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두 번째로 하나님, 나의 도움 되시는 주님을 의지하고 매일매일 주님을 의지하며 바라보는 우리의 은혜의 삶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세 번째로 하나님, 우리 교회 가운데 외롭고 소외되고 힘든 상황에 있는 교우들을 위로하시고 그들에게 찾아가 주시옵소서. 하나님, 코로나 십구를 넘기고 다시 한번 온전한 예배 회복을 이루는 우리 광성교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은혜임을 고백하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